십 번 최용수.
카자흐스탄에 대한 전력이 상당히 부담스럽다라는 이제 그런 어, 심리적인 부대 선전은 친선 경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쟁이에요. 그만큼 양 국가의 자존심과 선수들의 모든 것을 동원하기 때문에 선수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태영이 문전으로 뛰었습니다만은 조금 깊습니다. 자, 전반전 오 분 삼십 초 문전으로 가볍게 밀어줄 볼. 최영일 왼쪽으로 좌우로 돌리고 흐르는 방향 앞을 향했습니다. 자, 주고 빠졌습니다. 정면 공간 가운데로 슛!
아, 옵사이드예요.
옵사이드예요. 볼 뺏어서 오른쪽 두루 패스했습니다. 최용수 선수 패스했습니다만은
아, 다소 어, 좋지 않은 경기 흐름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최용수 골키퍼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상윤 문전으로 띄웁니다. 헤딩! 아, 옆으로 빗나갔어요.
최용수.
최용수죠?
네, 이것이 바로 차범근 감독이 요구한.
네. 아, 백팔십삼 센티미터. 자, 최용수가 달려들면서 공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헤딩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자, 뒤에서 본데요. 저희가 카메라를 열여섯 대를 동원했습니다. 코너킥. 자, 최용수가 다시 오나요? 뒤에 최용수 헤딩으로 로빙 헤딩! 아하, 살짝 그야말로 강도보다는 이제 각도만 살짝 꺾어줘야 되는데요.
어? 그렇죠. 최용수의 헤딩 연결, 김도훈의 문전수의
원, 볼 멈추고 문전으로 최용수 헤딩! 골!
골이에요.
됐습니다. 골인! 최용수의 첫 골! 일 대 영 첫 골이 나왔습니다.
전반전 이십사 분이에요. 서정원의 연결, 최용수의 방아를 찢는 듯한 헤딩슛. 보세요.
자, 보시죠.
서정원이가 오른쪽으로 접어놓고 높게 띄워주는 것.
뭐죠? 기다렸다가 최용수
자연스럽게 최용수 선수가 방아를 찢듯이 박아놓고 있거든요. 골키퍼 손을 뻗쳤습니다만은 천장에 꽂히는, 크로스바 하단을 맞고 튕기는 그런 골이었어요.
백팔십삼 센티미터. 자, 국가대표로 열한 번째 출전해서 최용수 선수가 다섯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네.
자, 한국 이제부터입니다. 첫 골을 터뜨린 최용수. 자, 표정이 밝아진 차범근 감독 주고 이기형, 최용수 논스톱 패스. 이상윤, 이기형이 길게 드로잉. 자, 최용수 뒤로. 자, 공간을 만들고 뛰었습니다. 자, 하석주, 최용수. 자, 돌아서서 페인팅. 자, 왼발로 센터링. 자, 한국 다시 서정원, 논스톱 패스. 최용수 앞으로 들어갑니다. 서정원 왼발로 센터링 아깝죠. 자, 정면. 자, 최용수가 앞으로 가 있는데요. 젖히고 다시 최용수 앞쪽까지 슛! 크로스바를 넘습니다.
한데 발 쪽으로 굴러오는 볼의 방향. 자, 보세요. 카메라가 정확하게 잡아줬는데 디딤발보다 볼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차는 발의 역학적인 반응은 발등이 한.
네, 녹았습니다.
프랑스 월드컵 최종 예선 열광적인 분위기 치고 들어간 왼발 슛 땅골. 자, 마치
감독이 손가락으로 계속 돌리고 있죠.
네.
저것은 선수들에게 좀 더 어, 빨리
여기 지금 카자흐스탄을 일 대 영으로 이긴 가운데 함성이 메아리지고 있습니다.
최용수를 일부러 걷어찼어요.
퇴장되고요.
네, 보세요.
되죠.
최용수가 볼 컨트롤해서 패스를 했을 때 늦은 것을 파밀리에프 선수가 고의적으로 발족했습니다.
그야말로 신바람 나는 그런 광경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달인 높게 옵니다. 최용수 떨구고 슛! 네.
스트라이크를 놨어요.
네.
전반에는 원 스트라이크를 썼는데 그만큼 이제 공
자, 킬 넘긴 볼 최용수 볼 치고 들어갑니다. 앞을 향했습니다. 왼쪽. 자, 오른쪽으로 두 사람 터치고 멈추고 넘어지는. 자, 옐로 카드를 다시 꺼냅니다.
최용수가 볼을 사이에 놓고요.
네.
몸으로 벽을 지금 구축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최용수에 말려들었어요.
네,
보면서 내버려뒀던 그런 상황. 자, 최용수 일단 논스톱 패스합니다. 서정원 선수도 예순 번이 넘죠.
네, 어린 나이에 대표팀에 뽑혔었던 그런 선수니까요.
네. 자, 볼 치고 들어갑니다. 주고 왼쪽 정면 문전으로 띄우고 최용수. 아, 그러나 앞서 살짝 띄워주는 볼. 다시 최용수 잡았습니다. 밀고 젖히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깝죠. 일단 걷어냈습니다. 최용수 앞으로 길게 줬습니다. 서정원 쪽으로. 서정원 가운데 탈 볼 치고 들어갑니다. 하석주 기다렸다가 센터링 헤딩 차나요? 네, 왼발. 자, 튕겨오는 볼을 디딤발을 맞추고 수탁이
최용수 벌써 백코트에서 태클을 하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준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보세요.
여기서 슬라이딩 멈추고 강하게 왔기 때문에 아, 발로 툭 쳐서 멈췄습니다만은 반동이 컸습니다.
네.
자, 홍명보 하석주 쪽으로. 자, 최용수가 뒤를 살피고 센터링 패스 냈고 골!
골이에요. 하석주의 연결.
네, 하석주 연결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최용수 두 번째 골을 터뜨려요.
최용수. 네.
하석주의 휘어차는 것 서정원이가 가랭이로 통과를 시켜줬거든요.
네.
터널을 만들어줬고 최용수가 문전 회전하면서 오른발 바깥쪽 하석주의 왼발 휘어차는 거죠.
오른발로 각도만 꺾었죠. 네.
서정원이가 터널을 만들어줬고 최용수가 오른발 바깥쪽으로 찬 것이 포스트를 맞고 튕기면서
네. 자, 하석주 왼발로 뛰어갑니다. 헤딩!
들어갔어요.
골! 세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해트트릭이에요. 해트트릭.
하석주의 센터링 해트트릭, 최용수의 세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최용수 해트트릭. 하석주의 왼발 센터링.
오늘 최용수의 날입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하석주.
왼발로 납작하게 휘어차기 때문에
네, 여기서 최용수 점프력이 좋죠.
몸을 구십 도 이상 휘어트는 그런 기습적인 슈팅을 했기 때문에 골키퍼가 꼼짝없이 당한 겁니다.
오른쪽. 네. 골키퍼가 몸을 날려 오른손으로 뚝 뻗어봤습니다만은 빨려들 듯이 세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되면 자, 하석주 논스톱 패스 좋습니다. 옵사이드 아니에요. 자, 고정훈이 따라갑니다. 살려냈습니다. 최용수 왼발로 다시 밀어줬습니다. 자, 최용수
이에 대한 부담과 더불어서 한국에게 세 골을 허용한 것은 최종 예선전이 끝날 때까지 큰 부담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
자도프 헤딩 좋습니다. 길목길목 잘 지키는 한국 수비.